물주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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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주먹. 그냥 좀 재밌는데 이거? 무한히 생성되는 돼지와의 나, 돼지와 나와의 싸움이랄까?
오, 야, 아이템, 아이템.
<laughs> 아! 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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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 저거 뭐, 흑약이 뭐야요?
오, 흑이야, 흑이야.
장비야? 헉!
웃기네.
왜?
남자 거야.
아, 뭐, 에? 옙시 옙. X? 으, 사람 왜 이렇게 많아? 명절이라 그런가? 그렇네. 오빠 옛날에 메이플 시절엔 이것보다 더 많았지?
어.
이런 것도 할 수 있네. 검정 색깔 이거.
캐시일걸?
돈 많은 사람들만 다. 어, 퀘스트야? 골드리치의 나침반. 아, 너무 긴데? 보물창고에 무슨 돼지가 나타나서 보물을 마구마구 먹어치우고 있다나 봐. 처리해 주었으면 하더군. 도와줄 사람이 없으니까 생각 있으면 한번 가보겠어? 나한테 슬쩍 떠넘기네. 레벨 범위의 몬스터를 잡아온다면? 플러스 마이너스 십 해당하는 몬스터를 말하는 거야.
십.
예를 들어 캐릭터 레벨. 오케이, 아예 얘를 안 들어도 된다. 뭐하라 그랬지, 카산드라가. <laughs> 잠시만. 어, 뭐야 방금?
저거 탈 수 있어, 포털.
으차! 우와! 나 사냥 어디서 해? 미안한데.
일단 엘리니아로 가자.
아, 택시 저기 있다. 맨 왼쪽에 있었잖아. 아, 나 이런 사치 써도 되는 거야?
받았네.
안전하고 빠르게 이동하고 싶으신가요? 어떡해. 해도 되는 거야, 근데? 엘리니아? 오, 뭐야? 아, 마법사를 했어야 되나? 너무 예쁜데? 어, 어, 아! <laughs> 요정도 있는데? 달의 돌, 별의 돌, 검은 깃털.
다 못 만들걸, 너 어차피? 재료 딱 알려주면 막 이상한 거 막 열 개씩 가져오세요.
이상한 거 뭐, 야, 샤리쿱스 열 개랑 마린뭄스 막 삼백칠십 개 이렇게? 별의 돌. 그러기 위해선 가넷, 자성, 뭐가 이렇게 많아? <laughs> 여기에, 야, 이거 뭐야. 메소도 줘야 돼. 돈까지. 야, 이 메소 줬으면 재료는 얘가 알아서 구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다른 것도 한번 보자. 검은 깃털. 불꽃 깃털 같은 것도 있어? 달의 돌, 흑수정구. 거의 재료 이름이 무슨 과자 뒤에 성분표 써져 있는 거 읽는 줄 알았어. 모르는 거 너무 많아가지고. 어, 잠시만. 마을이 왜 이렇게 위아래로 길어? 맨 위로 올라가 봐야 되겠다. 여기가 뭔가 제일... 어? 아! 여기가 마을 유지 사는 데인 것 같은데? 그잖아.
응.
맨 위에 있어. 아! 오! 오! 맨 위에 딱 있으니까. 와우! 야, 여기가 찐인데? 여기 도서관 있다 그랬지? 도서관 바로 가봐야 되겠다. 대박인데? 헐, 헐! 오! 야, 여기가 찐이네. 내려가야 되겠다. 아, 그냥 떨어져야 되겠다. <laughs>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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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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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 야, 이 정도면 죽겠는데? 왜 이렇게 강해? 이 정도로도 안 죽는 거야?
와, 나 한 방, 한 방에 다 죽어. 착착. 호호호. 힘의 차이가 느껴진다, 느껴져. 어, 잠시만. 초록버섯 너무 세잖아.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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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어.
헤네시스 동쪽 풀숲.
어, 나 주먹도 세졌어. 어? 어! 얘네 좀 잡고 가야 되겠다. 내 한을 푸는 거야. 강해진 나를 보라고. 어? 하, 안 강해진 것 같아. 여기 왜 danger이야, 오빠? 어, 어, danger 맞는 것 같아. 어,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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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슬라임 오목알 먹어서.
오모가리 뭐야? 슬라임이, 아, 아, 아! 어, 저거 좋은 거 아니야? 배 아니야, 그냥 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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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물약도 먹어야겠다.
안 되겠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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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야 될 것 같아. <laughs> 위! 빠리바리로 위! 간단하네. 아! 익숙한 풍경이야. 여기가 근데 메이플 그건데?
감이다, 감.
감 좋아?
설날 기념 아이템 같은데, 딱 봐도.
어, 그래. 어우, 어우, 뭐야, 가시? 가시 이거 옛날에도, 아, 있었어? 어, 어. 아, 너무 무서운데? 아, 나 돼지가 싫어. 오케이.
저거 대추 아니야, 저건?
대추네. 아, 대추 못 얻어.
안 먹어지. 아, 소비 아이템이 꽉 차 있구나.
뚠, 뚠, 뚜둔, 뚠, 뚜둔, 뚠, 뚠.
됐다. 소비, 소비 들어가네.
아우!
아니, 나도 안 붙고 싶어. 아, 애들이 나 따라다니는데 어떡해. 이거 봐봐. 잠깐만, 잠깐, 포토를 잠깐. 봐봐, 애들이 따라다니잖아, 계속. 아, 아, 나, 나, 나 돼지가 제일 무서워. 아, 근데 풀 때문에 안 보여. 내 그 시야가. 아, 아우!
어우, 어, 뭐야, 방금. 이거 뭐야, 오빠?
돼지머리?
어, 데모 있어. 어, 무슨. 아! 아, 갑자기 돼지 튀어나와. 아, 진짜 괘씸마, 괘씸쟁이들. 페어플레이 안 하지, 진짜로. 아, 나 가서 대추 먹어야 돼. <laughs> 아!
오, 야, 야. 아이템, 아이템.
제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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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트! 저거 뭐, 흑약이 뭐야요?
오, 흑이야, 흑이야.
장비야? 헉!
못 끼네.
왜?
남자 거야.
아, 뭐, 에? 근데 이 행동이 뭐야, 이거? 돼지, 이거 땅에 붙어서 이거 킬킬대는 거?
흙 파는 거 아니야? 킬킬 된다고?
<laughs> 그러니까 땅에 이렇게 킬킬킬 파는 거. 돼지가 흙을 팔아? 아, 파나? 실제로도? 잘 만든 게임 같은 거 보면 현실에서 그런 구현이 잘 되어 있던데? 그지? 실제로 막 검색해보면 돼지가 흙 파던, 흙 파는 습관이 있고 막 그러던데? 그니까. 어우, 얼룰루, 너무 가까이 있으면 내가 어떻게 할지를 모르겠어. 아, 이거 어떻게, 왜 자꾸 가까이 오는 거야? 멀리 있어, 그냥 멀리 좀. 아, 나 강해. 스트롱. 차차차라 차차차라 차차차. 물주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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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주먹. 그냥 좀 재밌는데 이거? 그러니까 무한히 생성되는 돼지와의 나, 돼지와 나와의 싸움이랄까? 어, H 있어, H. Happy 뭐 이런 거니? 글씨 모으기야 저거? 아, 나 어떻게 알았냐? 좀 지니어스한 면모가 있다. 계속 리스폰 되네? 나는 절대 돼지를 이길 수가 없네. 그지? 얘네가 생명력이 너무 끈끈하니까. <laughs> 그지?
맞네.
나 돼지 절대 이길 수 없어. 내가 져. 그냥 언젠가 내가 죽는 시스템이야. 언젠가 나한테 물약이 없어지고. 경험치 생각보다 따기 어렵더라. 너무 안 주던데? 레벨업 칠십까지 어떻게 하는 거야?
타락파워전사 알아?
몰라. 그게 뭐야? 한국 사람이야?
이게 한국 게임이야.
아, 그래? 캐나다 게임인 줄?
메이플 스토리라서?
<laughs> 어, 메이플 스토리잖아. 뭐 무궁화 스토리 느낌으로 한 거 아니었어?
옛날에 물약값도 없어가지고 앉아 있었는데
<laughs> 나한테 물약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이 줬어 처음 시작할 때?
폐사했거든 그냥. 그러니까 말라 죽는 거야 그냥.
뭐야, 수학이야? 수포자 생기는 거야?
어, 슈퍼
이 차 방정식 보자마자 다 러닝하는 거야?
어, 어,
<laughs> 분셋, 곱셈, 나눗셈 나오면 갑자기 티티하는 건가?
어,
근데 그거 어떻게 이겨내냐 그거를.
현질. 그니까 나 같은 잼민이들은 그냥
그래서 한 대 때리고 숨어있고 의자 쓰고 막 시간으로 때우는 거구나.
어, 절대로 맞으면 안 돼. 데모다 데모.
어, 대박, 내 것이오, 내 것이오. 싹, 싹, 싹 가셔. <laughs> 허겁지겁. 야, 나 할 거 없나? 내 딸을 찾고 싶어? 기쁜 일이란 바로 내 딸을 찾은 것 같아. 아, 어디? 페리온. 어렸을 때 기억이 없다고 했다는 건. 어? 원래 인디언 혈통도 아니고? 이안? 메이플 이런 게임이야? 떡밥 회수하는 거야? 칼을 그녀에게 가져다 주었으면 해. 그녀의 잃어버린 기억을 되찾는 데 도움이 될 거라네. 확인. 페리온 가야 되나? 그냥 갈 일이 있으면 주면 되나? 너무 먼데? <laughs> 너무 멀어서 못 해주겠다. 야, 근데 잃어버린 딸을 비슷한 사람 봤다 그러면은 자기가 직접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왔다 갔다 거려야 되는 게 너무 킹받아. 카산드라 여기 뭐 있는데 나한테 또 할 말 있나 본데? 메이플랜드 스튜디오로 가고 싶어요. 어! 와! 메이플 여행은 즐거우신가요? 수 테스터 달째입니다. 아, 오수. <laughs> 애플워치 같은 스마트 시계가 아닌 하이엔드 오토매틱 시계와 같은 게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 그 시절 그 감성이 유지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게임을 진짜 사랑하네. 아, 무슨 박물관 같은 데인가 본데? 여기 뒤에 무슨 화면 크레딧 놀... 잠깐만. 푸슈 이 사람 뭐야? <laughs> 볼에 이게 샤이한 거 이것도 직접 할 수 있는 거야? 빨가벗었는데 여기만 <laughs> 샤이하게 해놨는데?
김민수? 아, 아니구나. 김민수구나. <laughs> 빅뱅 이전? 메이플 할 수가 없었는데? 빅뱅 일어났어? 메이플에서도? 그러니까 터진 걸 보고 빅뱅이라 하는 거지?
업데이트 내용 이름이 빅뱅이야. 다 뜯어고쳤거든.
그냥 다 터트리겠다는 뜻이었네.
네, 옛날 건 못 즐기니까 이제 아쉽다 이거지.
특정 치, 직업에만 치중돼 있는 메이플랜드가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사람 무슨 정치인 같아. 여러 직업군과 함께 플레이하고 싶거든요. <laughs> 잘 봤습니다. 특이한 사람 없나? 일단 의상이 띄어야 되네. 이름 없음? 이 사람 바로 인터뷰 들어가. <laughs> 뭐야?
에?
야, 왜 캐릭터 없어? 이럴 수 있는 거야? 난 이 소라가 캐릭터인 줄 알았는데?
아니야.
아니야, 여기 투명인간이야. 여기 클릭하니까 이거, 야. <laughs>
아니 추억이다. 사람들 추억이 느껴진다 막.
오빠랑 나이대 다 비슷할 것 같아.
어, 그럴 것 같아.